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마쌤 장우상입니다. 오늘은 타로 메이저 카드의 삼 번 Empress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Empress라는 것은 emperor, 우리가 영어에서 이 emperor가 황제죠. 그래서 Empress는 이제 이에스에스가 여성형 접미사니까 여황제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래서 이 삼 번의 카드는 우리가 일 번 카드가, 일 번 카드가 나였죠. 나, 마법사. 그 다음에 이 번 카드가 여사제 카드였죠. 이거는 너. 이게 합해져서 이 삼 번이 돼서, 그리고 이 삼 번은 우리를 의미합니다. 우리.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고요. 그래서 이 삼 번이라고 하는 것은 삼각형의 모양도 이렇게 될 수가 있고, 그래서 이 카드는 안정, 좋은 요인은 플러스 요인으로, 그 다음에 풍요, 완성, 뭐 확장, 성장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그, 그런데 이제 이 카드의 약간 마이너스적인 그런 요인은 고통이라든가 또는 갈등의 구조와 이런 것들을 의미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삼 번 여황제 카드는, 어, 이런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일단 여황, 여, 여황의 조건이 있어요. 여황의 조건. 우리가 여왕이 이렇게 되려면 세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아버지가 왕인 경우, 두 번째는 왕의, 왕의, 왕과 결혼, 세 번째는 내가 여왕이 돼야 돼. 내가 여왕이. 그러니까 내가 여왕이 된다는 것은 뭡니까? 일종의 자수성가하는 거죠. 이런 그 세 가지 어떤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씨이오적인 기질도 있고요. 이 카드를 보면, 어, 아주 여성성이 상당히 많죠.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지금 물도 있고요. 여기에 지금 금성도 있고요. 여기에 지금 석류들이 계속 아주 많죠. 이런 게 전부 다 여성성을 상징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, 이, 여, 이 여성이 들고 있는 이제 홀 같은 경우, 이런 거 이제 곳간의 열쇠, 또 나무라고 하는 것은 풍요죠, 풍요. 풍요. 또 의자에 이렇게 알-, 앉아 있는 것은 안락함이죠. 안락함. 그리고 이 석류라는 것은 어떤 다산을 상징을 한다고 볼 수 있겠고요. 어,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여성성의 의미로 볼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금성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 맺는 거, 관계 맺는 걸 상당히 중요합니다. 인간관계 이런 거, 이런 걸 중요하고요. 또 아름다움을 추구하고요. 미를 추구하고요.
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점성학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가 이제 뭐 그 수성, 수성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그리는데 말하고 공부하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. 이 수성에 여기 있는 위에가 안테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그런데 이제 금성은 관계, 인간관계라든가 이런 것들을 상당히 중시하는 경향이 있죠. 근데 이제 이 카드는 어, 마이너스적인 요인으로 사치라든가 낭비, 허영 이런 것들도 가지고 있고, 또 이제 약간 명령, 지시 이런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. 이 여황제에서는 그런 것들을 또 가지고 있어요. 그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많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카드도 여자 삼 번 카드와 남자 삼 번 카드가 좀 달라지는데, 이 남자, 남자 삼 번 카드, 남자 삼 번 카드는 약간 계산적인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. 있습니다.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. 이, 그, 그래서 그런 의미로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래서 이제 이 카드는 상당히 이제 그, 뭐랄까요. 어떤 것들을 이제 계속해서 그 물질, 자기의 어떤 충족이 되거나 이러지 않을 때는 물질로 뭔가를 채우려고 하는, 물질로 뭔가를 채우려고 하는 이런 경향이 상당히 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가, 과해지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쇼핑 중독이란 말을 하죠. 그런 의미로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카드의 직업적인 면을 본다면 뭐겠습니까? 디자이너, 꾸미는 걸 좋아하니까, 또 씨이오 기질이 있으니까 사업가, 또 꽃이 있으니까 꽃집, 물이 있으니까 이제 어떤 카페라든가 이런 물과 관련된 거, 또 나무, 우리가 이제 배산 임수 이런 말 하죠. 일종의 부동산, 뭐 이런 것들하고도 연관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번도 여, 여성 카드고 삼 번도 여성 카드인데, 이 번 여사제 같은 경우는 약간 뭐랄까, 정신적인 엄마? 이런 의미가 강해요. 그리고 이제 가르쳐주는 일, 이런 걸 많이 하는 거고요. 이 삼 번, 이 삼 번 여성 카드, 이 카드는, 어, 현실적인 엄마, 현실적, 그 다음에 물질적, 그 다음에 실질적, 이런 그 엄마 역할을 하는 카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이런 내용, 기본적인 내용들을 여러분이 좀 공부하시면, 어, 상담을 받거나 이럴 때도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고 믿습니다. 예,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영마쌤 장웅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